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월 이십일일 목요일이네요. 오늘 선생님하고 다시 공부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 말하기에 앞서서 선생님하고 인사하고 시작할까요? 오늘 선생님 자리에서 안 일어나고 앉아 있어요. 네. 아유, 카메라를 막 옮겼다 이렇게 하는 게 선생님 좀 힘들어서 오늘 앉아서 인사할게요. 여러분도 앉아서 인사할게요. 자, 배운 대로 두 손을 배꼽 아래 모으고, 자, 하나 둘 셋 하면 어떻게 인사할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할까요? 좋습니다. 자, 두 손을 배꼽 아래 모아주시고 하나 둘 셋 하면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하나 둘 셋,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인사 잘했습니다. 아유, 착한 친구들, 예의 바른 친구들. 선생님 칭찬해줘야지. 어떻게 이렇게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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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줄까? 잘했습니다. 자, 오늘 배울 것은 이제 국어도 있고 수학도 있고 또 오늘 봄 새싹도 배울 텐데요. 먼저 국어책 먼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국어책하고요. 어, 일단 학습 준비물, 뭐 연필, 지우개, 색연필 다 준비되셨죠? 네. 국어책은 어디를 필 거냐면요. 바로바로 여기에요. 원숭이가 그려져 있는 데고 숫자는 요 밑에, 여기 잘 안 보이네. 어, 육, 팔 써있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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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육, 팔 써있는데 여기 원숭이가 그려진 데 펴시면 됩니다. 학습 꾸러미도 미리 펴놓을까요? 네, 학습 꾸러미는 여기 오월 이십일일, 오월 이십일일 여기인데 펴시면 돼요. 여기 미리 펴놓고 국어책 펴놓고, 네, 이제 국어 수업 시작할게요. 자, 오늘 우리가 이제 어제 그 모음이 어떻게 생겼다, 어떤 모양의 모음이 있다, 열 개가 있다 이렇게 배웠고요. 이 모음자의 모양대로 스티커도 붙여보고, 네, 글씨에서 모음자를 찾아서 색칠도 해봤어요. 오늘은 이 모음자 열 개의 이름을 배우는 날이에요. 자, 이름을 배우기 전에 앞서서 여기 보면 이 책에 여기 원숭이가 그려져 있잖아요. 보여요? 네. 아유, 원숭이가 세상에 이거 뭐야? 책 한번 볼래요? 응. 아니, 이렇게 원숭이가 어, 책에 그림이 그려져 있죠. 네, 이렇게 손이 이렇게 원숭이 귀에 이렇게 닿여 있고 원숭이 표정이 참 재밌어요. 그렇죠? 음, 책은 더 재밌는데. <laughs> 자, 좋아요. 그러면 노래를 한번 들어볼까요? 네, 노래를 한번 들어봅시다. 어떤 노래인지. 원숭
말썽꾸러기 원숭이 귀를 잡아당기자. 원숭이가 이상한 소리를 지르네. 아야 아야 우유 우유 으이 아야 아야 어여 우유 우유 으이 아야 아야 어여 우유 우유 으이 아야 아야 어여 우유 우유 으이. 말썽꾸러기 원숭이 귀를 잡아당기자. 원숭이가 이상한 소리를 지르네. 아야 아야 어여 우유 우유 으이 아야 아야 어여 우유 우유 으이 아야 어여 우유 우유 아야 어여 우유 우유 아야 아야 어여 우유 우유 으이 아야 아야 어여 우유 우유 으이.
아, <laughs> 예. 신나는 노래였어요. 이 무슨 내용이었어요? 노래가. 아유, 선생님 참 너무 신나게 봐가지고 내 노래 내용도 못 봤네. 자, 봅시다. 우리 그림에는, 그림에는 누가 나왔어요? 어, 원숭이 한 마리가 나왔고요. 그쵸? 그리고 손도 나왔는데, 그쵸? 손. 음, 손도 조금 나오긴 했는데, 하여튼 그림에는 원숭이가 나왔어요. 자, 우리 화면 한번 볼까요? 여기 원숭이 손을 귀에다 갖다 댔는데, 지금 원숭이가 어떤 소리를 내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우리 이제 노래를 들었으니까 아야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 이 이런 소리를 내고 있는 것 같죠? 네, 뭔가 좀 귀를 만지니까 신나나 봐. 어, 그래서 막 아주 재밌는 소리를 냈어요. 자, 우리 노래가 어떤 내용이었어요? 응, 노래가 어떤 내용이었지? 말썽꾸러기 원숭이 귀를 손으로 잡아당겼더니 원숭이가 이상한 소리를 냈어요. 그쵸? 어떤 소리를 냈죠? 응, 다시 한번 해볼까? 아야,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 이 이런 소리를 냈죠. 그쵸? 맞아요. 원숭이 귀를 잡아당겼더니 원숭이가 아, 이 이상한 소리를 냈다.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오늘 이 원숭이가요, 귀에다 손을 댔더니 냈던 이상한 소리가 바로 우리가 배울 열 가지 모음의 소리였다는 거예요. 네, 선생님이 이 모음의 소리를 직접 설명해 주는 것보다 또, 아, 또 설명을 잘 해주시는, 어, 여자 선생님 영상을 선생님이 찾았어요. 요걸 보면서 오늘 모음의 이름을 한번 잘 생각해 봅시다.
아! 개념 일 도착했습니다. 자, 첫 번째 개념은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모음자의 모양과 이름 알기입니다. 선생님, 모음자의 모양과 이름 어떻게 아나요? 모음자의 모양을 잘 보고 모음자의 이름을 말하여 봅니다. 자, 그러면 모음자의 모양, 이름 말해볼까요? 첫 번째 모음자, 어, 죠, 그죠, 아, 그죠. 그 다음 모음자는 야, 이고요. 다음 모음자, 짜잔, 어예요. 그 다음 모음자는 여예요. 어, 우리 친구들 소리가 안 들리는 것 같은데요. 큰 소리로 이름을 말해보세요. 다음 모음자의 이름은 오죠. 오. 그 다음 모음자는 짜잔, 요예요. 요. 그 다음 모음자는 우, 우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모음자는 짜자자자자자잔 유예요. 다음 모음자는 짜자자자자자잔 으이고요. 마지막 모음자는 이입니다. 어, 선생님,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는데요. 우리 친구들도 발견했어요? 선생님도 발견했는데. 어, 선생님, 이 모음자는 소리가 아라고 나잖아요. 그렇지. 그런데 이름이 아네요? 그래요. 그 다음 모음자, 소리 뭐로 나죠? 야. 그런데 이름이 야예요. 맞아요. 모음자의 소리는 그대로 모음자의 이름이에요. 모음, 모음자의 소리는 모음자의 모양과 같습니다. 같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저저저저저저저저저 나와라 나와라 백 점 비법! 모음자에 자음자 이응을 붙이면 모음자의 이름이 된대요. 뭐라고요? 다시 다시 다시. 모음자에 자음자 이응을 붙이면 모음자의 이름이 됩니다. 자, 아무 모음자나. 이게 뭐죠? 아죠. 여기에다가 자음자 이응을 붙였더니 어머! 정말 아라고 하는 이름이 나왔어요. 한 개 더 해볼까요? 자, 모음자 요예요. 요라고 소리 나죠? 여기에다가 자음자 이응을 붙였더니 어! 이름 요가 나왔습니다. 백 점 비법 정말 중요하겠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모음자에 자음자 이응을 붙이면 모음자의 이름이 됩니다.
자, 어때요? 신기하죠? 네, 우리 모음자의 이름을 이제 다 배웠는데요. 참 너무너무 신기했어. 선생님 보니까 어, 선생님도 한번 연습을 해봤거든. 아, 이렇게 모음자 앞에다가 이응을 붙이니까 이름이 됐어요. 자, 이렇게 생긴 모음자에다가 이응을 붙였더니 아, 이 모음자의 이름은 아! 어, 이렇게 생긴 모음자에다가 이응을 붙였더니 이렇게 생긴 모음자의 이름은 야.
또 여기 이렇게 생긴 모음자에 있었는데 이거는 어떻게 소리 나는 거야? 어, 이응을 붙였더니 어, 좋아요. 또 이렇게 생긴 모음자가 있었는데요. 여기 앞에다가 이응을 붙이면 이 모음자의 이름은 여가 된다. 어, 마찬가지로 그럼 이 모음자의 이름은 여기 써있네. 오. 이 모음자의 이름은 요. 이 모음자의 이름은 우. 이 모음자의 이름은 유. 이 모음자의 이름은 으. 이 모음자의 이름은 이. 이렇게 된다. 아, 그래서 아까 원숭이가 냈던 아야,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 이 여기에 모음자 이름이 다 들어가 있었구나. 자, 지금부터는 선생님하고 박수 치면서 게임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봅시다. 박수 준비됐어요? 박수. 자, 좋아요. 자, 선생님하고 다 같이 우리 모음자 이름을, 음, 모음자 이름을 한번 다 외워볼까? 순서대로. 준비, 시작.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다시 한번 해볼까요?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아, 요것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지금부터 박수를 치면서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박수 칠 때, 음, 따라서 치는 거예요. 자, 네 박자 박수. 자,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다시 해볼까요? 준비. 박수 준비. 시작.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잘했습니다. 요번에는 두 박자 박수 한번 쳐볼게요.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이렇게 할 거야. 자, 박수 준비. 자, 시작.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잘했습니다. 한 번만 더 해볼까? 조금 빨리 할 거예요, 이번엔. 잘하나 못하나 봐야지. 준비, 시작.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아주 잘했습니다. 요번엔 두 박자 박수를 뒤에 거에다 맞춰서 한번 쳐봐야지. 어떻게 할 거냐면요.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이렇게 할 거예요. 할 수 있겠어? 자, 한번 해볼까요? 박수 준비. 준비, 시작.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아주 잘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요번 박수는 따다다다다다 박수. 한 번도 안 빼고 다 박수 칠 거야. 준비, 시작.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한 번 더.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엄청 빨리 준비. 엄청 빨리 할 거야. 자, 준비, 시작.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한 번 더, 더 빨리 시작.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한 번 더, 더 빨리 시작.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아주 잘했습니다. 어우, 힘들지? 땀나지? <laughs> 선생님 덥다, 더워요.
자, 이렇게 모음자의 이름을 다 배워봤고요. 음, 이번에는 이제 몸으로 모음자를 만들어 본다고 그러는데, 이거를 몸으로 모음자 만드는 모양을 한번 영상으로 한번 봐볼까요? 한번 틀어드릴게요.
혼자서 또는 둘이서 몸을 이용해서 직접 모음자 모양을 만들어 볼까요? 먼저 모음 아. 반듯하게 서서 왼쪽 팔을 들면 쉽게 만들 수 있어요. 다음은 야. 이번에는 옆으로 서서 두 팔을 이용해서 만들어 봅니다. 어는 반듯하게 선 다음 아와 반대로 오른쪽 팔을 들면 되겠죠? 여는 야와 반대로 두 팔을 이용해서 만들거나 친구와 겹쳐서 선 다음 팔의 높이를 다르게 들어 완성할 수도 있어요. 오는 바르게 앉아서 다리를 옆으로 쫙 벌리면 되겠죠? 친구와 함께 오를 만들려면 서로 등을 마주대고 앉으면 된답니다. 요는 친구와 누워서 만들어 볼게요. 머리를 맞대고 누워서 팔을 하나씩 위로 올리면 요가 되지요. 한 친구는 가로로 길게 눕고 다른 한 친구는 세로로 누워서 우를 만들고 친구와 머리를 맞대고 누워서 아래쪽으로 팔을 벌려 유를 만들어 봅니다. 은은 혼자 반듯하게 누워서 만들 수 있어요. 이도 쉽겠죠? 혼자서 차려 자세로 서면 이 모양이에요. 자, 몸으로 모음자 모양을 다 만들어 보았어요. 친구와 함께하면 더욱 재미있겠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다양한 모음자 모양을 만들어 보세요.
아, 그래요. 여러분 또 한번 만들어 볼 수 있겠어요? 지금 한번 해볼까? 아이고, 뭐 켜졌다. 어, 지금 한번 해볼까? 어, 선생님은 뭐 만들어 볼까? 음, 선생님은 어를 한번 만들어 볼까? 어를 이렇게 해서. 아, 이쪽으로 하면 어가 아니구나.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어, 어. 어때요? 비슷해요? <laughs> 아니, 앉아서 해야 돼가지고 좀 힘드네. 자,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 자, 오늘 이렇게 몸으로 모음자 모양을 만드는 것까지 해서 오늘 모음자 이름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열 개. 어떻게 됐죠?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 이. 이렇게 모음자 모양을 다 알아봤어요. 여러분들 이제 공부 끝나고 뭐 하시면 되냐면요. 숙제는 이제 국어 시간 숙제는 두 가지입니다. 일단은 국어 활동이거든요. 네, 국어 활동. 네, 국어 활동. 여기 이십팔하고 이십구라고 써 있는 부분, 모음자와 모음자의 이름을 선으로 연결하는 거예요. 쉽겠죠? 네. 연결하는데 삐뚤삐뚤 선으로 긋지 말고 자 대고 반듯하게 긋는 연습 한번 해보세요. 자를 대지 않고도 반듯하게 그을 수 있는 친구는 네, 반듯하게 그냥 자 없이 그어도 괜찮습니다. 근데 자가 있어야 그을 수 있는 친구는 자로 반듯하게 그어주세요. 자, 봅시다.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네, 이렇게 이렇게 삐뚤삐뚤삐뚤 그으면 안 되고요. 이렇게 반듯하게 쭉 긋는 연습 꼭 해보세요. 그래서 꼭 이 이름 찾으시면 되고, 자, 숙제 하나 국어 활동이고요. 또 숙제 하나는 이 활동지 이 부분이에요. 몸으로 만든 이름 알아보는 거하고 이 순서대로 연결하는 거, 이 두 가지 숙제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숙제는 사진 찍어서 올릴 필요 없습니다. 열심히 하시고 선생님이 나중에 검사할게요. 자, 오늘 국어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어, 다음 시간은 역시 또 우리 수학 시간이거든요. 네, 수학책 준비하시고, 어, 숙제 끝난 다음에, 국어 숙제 끝난 다음에 수학책 준비하시고 다음 시간 영상 보시면 돼요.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